사도행전 2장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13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다와 갑바도기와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함께 읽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365일 중에 특별한 날, 기념하는 날들이 있습니다. 국가 기념일로는 3.1절, 광복절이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생일도 있고 그리고 결혼 기념일도 있습니다. 교회도 기념일이 있습니다. 부활절, 성탄절, 추수감사절 있는데요. 오늘 본문 2장 1절에 보니 우리가 교회에서 별로 기념하지 않는 오순절이 나옵니다. 근데 이 오순절은 참 중요한 날입니다. 왜냐하면 오순절은 바로 교회의 생일이기 때문입니다. 오순절은 교회가 이 땅에서 시작된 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근데 이 명령에는 아담 혼자 이 명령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와를 만드시고 하나된 가정을 이루어서 이 명령을 이루어 가도록 하셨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면서 몸된 교회를 이 땅에 세우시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신 사명을 감당케 하셨는데 이건 한 사람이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 교회를 통해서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사명을 감당케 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교회가 어떻게 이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증인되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될 것인지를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후 120여 명의 성도들이 다락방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던 중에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 120 성도들이 얼마나 기도를 했을까요? 한 1년 정도 했을까요? 1년 동안 기도하고 기도해서 성령을 받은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순절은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오순, 그러니까 50일이 되는 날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자신을 보여주신 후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10일이 지난 겁니다. 10일이 지나서 오순절이 되었으니 제자들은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한 10일 동안 모여서 기도한 것입니다. 그 10일 동안 오로지 기도에 힘을 썼습니다. 그때에 성령께서, 약속하신 성령님께서 그 120 성도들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였습니다. 근데 이게 참 중요한데요. 성령이 기도할 때 임했다는 것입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고 성령은 거룩한 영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이 내 마음과 내 생각과 내 영혼을 가득 채우는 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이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건 바로 기도입니다. 특별히 바로 회개 기도입니다. 사도행전 2장 28절에 보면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순서입니다. 회개하고 죄 사함을 받고 그 다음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손님 초대하면 준비할 게 많겠죠. 그러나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바로 청소입니다. 손님 초대해 놓고 지저분한 집을 보여줄 수 없지 않습니까? 깨끗하게 청소해야지 손님을 초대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가득 채우는 것이 성령 충만인데 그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청소해야 합니다.
그런데 소위 성령 집회라는 곳에 참석해 보면 앞에 있는 강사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성령을 받으라. 어떻게 사람이 성령을 자기 마음대로 주고 받고 할 수 있습니까? 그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으려면 먼저 기도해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함으로 마음을 깨끗하게 비울 때에 성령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가득 채워 주십니다. 성령 충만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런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성도의 성령 충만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성도가 성령 충만을 기도하는 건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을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을 성령으로 충만케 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새벽 기도회나 그리고 금요 기도회나 모여서 함께 기도할 때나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나 성령 충만을 반드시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을 받아야지 흘러갑니다. 성령이 충만해야지 우리의 삶에 그 성령이 흘러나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흘러나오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도행전 1장 8절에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권능을 받고, 성령이 오셔야 권능을 받고 증인이 되는데, 권능이라는 말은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초월적인 능력입니다. 바로 성령이 오셔야지 그런 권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사람으로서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 무엇일까요? 그게 바로 변화입니다. 말이 변화되고 생각이 변화되고 생활이 변화되고 인격이 변화되는 변화. 여러분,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 건 기적입니다. 사람이 10년, 20년, 30년, 50년, 70년 살아오면서 이 사람은 자기의 행동 습관이 꽉 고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평생을 살아온 사람이 변화된다? 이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성령님께서 임하시면, 성령님께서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충만하게 주장하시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와, 사람이 바뀌었어. 와, 어떻게 저런 일이 일어나지? 바로 이것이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평양에 유명한 깡패 김익두가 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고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설마 설마 아닐 거야 생각했습니다. 하루는 사람들이 모여서 실험을 한 것입니다. 그 김익두에게 몰래 다가가서 그냥 물을 한 바가지를 확 부었습니다.
화를 낼 줄 알았는데, 주먹을 휘두를 줄 알았는데 돌아서면서 하는 말이 여러분이 알고 있던 김익두는 죽었소 라고 대답하고 지나갔습니다. 김익두 목사님은 그 후로 776번의 전도 집회를 하고 수많은 영혼을 예수님께로 인도했습니다. 김익두 목사님은 자신의 변화된 삶으로 증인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과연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충만히 임하시면 우리가 어떻게 변화될 수 있을까요? 성령이 탁 임하시면 단 한순간에 갑작스럽게 어제와 오늘의 삶이 180도 확 변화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 안에 충만히 거하셔서 계속하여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을 기억나고 생각나게 해 주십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따라 살던 육체의 소욕이 아니라 성령님의 생각을 따라 살 수 있도록 계속하여 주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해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셔서 우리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보혜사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보혜사는 도우시는 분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변화되도록 도와주시고 증인되도록 도와주시고 그리스도인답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그 성령의 충만을 우리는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께서 계속하여 우리 안에서 근심하지 않고 그리고 소멸되지 않고 계속하여서 성령을 충만하게 유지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부활장에 보면 예수님의 부활 승천을 목격한 형제들이 500여 명이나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500명이 승천하신 예수님을 목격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약속하신 성령을 받은 사람은 120명입니다. 4분의 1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럼 나머지 380명은 어디로 갔을까요? 기도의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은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목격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성령을 받지 못한 건 기도의 자리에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임하십니다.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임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개인적으로 성령을 충만하게 받는 것도 필요하지만 교회에 모인 성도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 이걸 바로 부흥이라고 합니다. 부흥. 부흥은 교회가 사람의 모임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임, 하나님의 예수님의 교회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교회 가운데, 예배 가운데, 말씀을 듣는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정결케 해주시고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비워주시고 그 성령의 역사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 나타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에 개인의 성령 충만과 교회의 영적인 부흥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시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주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해 주실 때에 우리가 그 성령님을 소멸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소욕에 순종하며 살아감으로 우리의 육체의 소욕을 이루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거룩한 변화를 이루어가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성령의 소욕에 순종하며 살기가 참 힘듭니다. 그러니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내 증인이 되리라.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사오니 우리가 성령을 받고 싶은 목적이 바로 우리의 삶의 변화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해주시고 그런 삶의 변화를 위하여서 날마다 날마다 성령의 충만을 구하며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이 하나님의 뜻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할 때에 우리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그 충만한 성령의 생각과 그리고 삶의 변화가 우리의 삶에 흘러나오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변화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를 믿는 예수의 향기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 나타나고 흘러가게 해 주시옵소서. 그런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옵는 것은 우리 교회에 동시다발적인 성령의 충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 교회가 사람의 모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맡겨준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여 주시고 부흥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